아, 358 옆에 359. 359. 봐봐.
359. 어?
만약 이 문제가 어디 갔지?
이 문제가 많이 나왔으면 외우러 갈 텐데 얘 어때? 이 직선 위로 움직이는 점이 있는데 이놈에 대해서 대칭이지. 근데 얘 정리해보면 2x지. 맞아요? 그러니까 얘는 공식이 안 된단 말이야. 그래서 그 공식을 이런 얘기를 안 했던 거야. 그럼 뭐 어떻게 해? 방금 푼 대로 풀어야 돼. 그러니까 원래, 야, 근데 이건 쉽네? 식은? 원래 뭐 이렇게 있는데, 원래 이렇게 있는데 이놈아가 이제 y는 2x 빼기 1인겨. 대칭, 대칭, 대칭해서 뚜두두두 쿵쿵쿵쿵. 그래서 이놈, 아무튼 이놈을 구하는 게 이제 목적이란 말이야. 아시겠습니까? 이거는 공식이 안 된다고요. 그러면 이 점 먼저 구해볼까요? 연립해봐.
X는 2x 빼기 1인 거니까 x는 1이죠.
되지? 연립하면 교점 x 구하는 거야. 그럼 이 자식이 1,1이죠. 이제 한 개만 더 구해보자고. 그래서 이걸 먼저 생각하지 마시고 여기 위에 만만한 거 잠깐만. 어때? 빵빵이. 어? 빵빵이 좋네. 빵빵이. 그죠? 상관없어. 빵빵이의 대칭점은 누굴까요? 얘를 찾는 거야. 그럼 이 자식을 선생님 어떻게 여기 원점 있습니까? 그냥 랜덤하게 지금 그린 거야. 랜덤하게 그린 거야. 그래서 얘를 뭐라 할까? AB라고 할까? 이렇게? 아, 지금 뭐 하는 거냐면 요 직선에 이거 대칭인 직선을 구하는 건데 얘는 여기가 1이 아니라서 공식이 안 된다고. 그럼 반드시 그림 그려서 풀어야 돼. 이렇게. 그림의 원리로. 원래 이건데 얘 대칭하면 이딴 식으로 나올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이거를 구하는 목적이니까 교점을 구하고 쉽게 연립해서 어? 한 점을 더 구해보자고. 그런데 네 마음대로 여기다가 1, 1 말고 여기다 2, 2, 뭐 2, 2 해도 상관없어. 근데 0이 있는 게 풀기 편하거든. 0이 있으니까. 그래서 내가 극단적인 0, 0으로 한번 생각해볼까. 여기 위에 0, 0 있지? 그럼 0, 0의 대칭점이 뭘까? 또 수중. 아, 이거 직각일 테니까 요 기울기 얼마야? A분의 B지? 바로 갈게. 얘는 역수의 마이너스. 역수의 이거라고, 그치? 이거 한번 이용해볼게. 되죠? 그게 그거야. 그 다음에 중점인 거니까 요 중점에는 2분의 A, 2분의 B지? 이 자식은 여기 위에 있겠지? 그래서 2분의 B는 2배의 2분의 A 빼기 1이죠.
이제 요거 연립해서 AB 구하면 된다니까? 자, 해봅니다.
어떻게 하지?
크로스 곱하면 2b는 마이너스 a고, 요거는 전체에다 두 배 해주면 2b, 2b는 2a 빼기 2죠? 어? 같네요? 바로 대입할게. 그러니까 2a 빼기 2가 마이너스 a죠? 3a가 2인 거죠? 그럼 a가 3분의 2지. A가 3분의 2면, a가 3분의 2면 이거 다 두 배, 이 뭐야, 잠깐만. 나 뭐 실수한 것 같은데? B는 2a 빼기 2. 이거 2 여기 왜 있지? 실수했어. 실수했어. 미안해. 천천히. 천천히. 죄송해요. 좀 빨랐어, 너무. 요거 풀면 2b는 마이너스 a 맞고요. 그 다음 요거 정리할 건데 일단 미리 2를 약분하고요. 2를 곱하면 b는 2a 빼기 2죠. 그죠? 아까 실수했어. 이제 여기다 대입할게, 그냥. 그러니까 2의 2a 빼기 2는 마이너스 a라고. 그죠? 뭐 계산도 중요한 거니까. 그러면 여기 4a 빼기 4는 마이너스 a고 5a가 4인 거죠? 이상하면 얘기하세요. 그럼 a가 얼마야? 5분의 4지. 그지? 아니, 계산이야. A가 5분의 4야. 여기다 대입할까? B는 2의 5분의 4 빼기 2죠. 5분의 8 빼기 5분의 10. 응? 얼마야? 5분의 8 빼기 10? 그럼 마이너스 5분의 2. 거지 같아. 5분의 4, 마이너스 5분의 2. 와, 거지 같아. 얘가 5분의 4, 마이너스 5분의 2. 와, 이거 어느 학교야, 이거. 와, 진짜 짬뽕 난다, 그치? 문제 뭐냐, 근데? P가 여기 왜 있는데 얘 대칭한 점을 Q라고 할 때 Q에 그리는 도형. 이거 맞네. 자, 마무리 지을게요. 아, 기울기 얼마니? x2 빼기 x1분의 x2 x1, x1분의 y2 빼기 y1. 그래서 밑에 얼마냐? 5분의 1분의 위에는 5분의 7이지. 5분의 7. 5분의 1, 5분의 7. 그러니까 7 나오네요. 기울기. 그 다음에 그냥 이거 이용할까? 한 점? 그래서 y-y1은 기울기의 x-x1. 드디어 정답 탄생. 정리할게요. y는 7x 빼기 7이니까 빼기 6이죠. 와, 답 거지 같네. 맞죠? 됐습니까? 아, 이게 학교 문제라서 까놓고 이 문제 시간 뺏는 문제, 이 정도면. 왜냐하면 누구나 막 똑같다니까? 누구나 분수를 좋아하진 않아. 그치? 얘는 근데 분수가 있잖아. 그치? 이건 내가 풀어도 시간 걸려, 이거는. 한 3분, 4분이야. 알겠니? 그래서 이게 시험에 나오면 솔직히 맞힌 애들이 많지가 않아. 왜? 복잡해서. 맞힌 애는 시간이 남는 애라고. 그 말은 다른 걸 빨리 풀 수 있는 애라고. 알겠냐? 잊지 마세요. 그 말을 진짜 잊지 마. 명언이야. 사람은 똑같아, 마음이. 어? 그게 배려의 기본이거든. 너가 앉기 싫은 자리는 얘도 앉기 싫어. 뭐 이런 거거든요. 어? 너무 멀리 갔네. <laughs> 자, 힘냈어요. 네, 좋아요. 펜이 멈추면 공부가 멈춘 겁니다. 펜은 늘 들고. 자, 중요한 거 표시도 좀 하고. 이번에는 하나만 더 해볼게. 그 밑에 보면 360번. 봐봐. 그러니까 이게 공식이 안 된다니까? 이놈의 이거 대칭인 또 직선을 구하래, 그지? 니네가 해봐라, 잉? 그 밑에 또 있어. 361. 그 다음에 있죠? 363 당구장. 364 당구장. 이게 당구장이야. 되시죠? 당구 때. 당구 때 봤지, 박민서야? 좀 치나 봐? 어? 포켓볼? 마시지 말라고? <laughs> 아니! 이 포켓볼은 좋은 거야. 선생님 포켓볼 잘 치거든. 너 당구 좀 치지?
아니요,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어? 얼굴 봐서는.
아이.
자, 그래? 의외로 또 규원이가 당구장에 사는 거 아니야, 혹시? 어? 당돌이? 아무튼! 자, 여덟 번째, 아니지. 질문 풀고 있었지? 302번. 아니, 뭐래, 바보야. 402번. 자, 천천히. 좀 말이 빠르죠? 이해해 주세요. 천천히. 원래 이렇게 도형이 있는데, 이렇게 바꿔보고 싶대. 근데 그 도형 위에 P가 있나 보지? 그 도형 위에 P가 이렇다면 요 값의 최소를 구하래. 얘를 보는 순간 번뜩 떠올려야 돼. 이거 많이 보던 거네. 뭐냐 하면 만약에 1,0이라는 점이 있다면 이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딱 저거거든 지금.
이해하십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 자식의 그림만 알면 게임은 쉽게 끝나. 풀린다고. 해볼게. 알았어, 알았어. 그럼 이거 어떻게 그릴 거냐? 얘한테서 데리고 올 건데, 자, 쉽게 하는 방법. 일단 이렇게 이런 그 꼬랑지들은 다 빼버리고 x, y만 남겨봐. 그럼 얘가 얘 되고 싶지? 그러면 쉽게 먼저 뭐 해줘야 돼? 일단 원점 대칭해야 하지만 이렇게 부 바꿔 나오는 거 알지? 이해하십니까? 그 다음에 이제 생각해볼게. 처음엔 그냥 꼬랑지 떼고 문자만. 이제 말이야. 쟤는 말이지. 뭔가 평행이동 시킨 것 같은데 F에 마이너스 X 빼기 이렇게 정리해줘야 돼. 이게 뭔 말이야, 선생님? 이런 걸 표준꼴이라고 부르거든요. X 앞에가 괄호가 있어 상관없어. 1x인 걸 만들어야 돼. 지금 얘랑 얘는 같은 식인 건 이해하시지? 같잖아, 전개하면. 근데 이렇게 봐야 된단 말이야. 이거를 원하는 건데 이 상태에서 뭔 짓 해야 돼? 보시면 x축으로 1만큼이야. x축으로 1만큼이라고. 이래야 보인단 말이야. 표준꼴로 표현해야 잘 보인단 말이야. 결론. 현재 이 녀석을 원점하고 나서 이거 했더니 얘가 나온 거야. 알겠냐? 이제는 그림 실력을 발휘합시다. 그림 실력 발휘합시다. 현재 말이야. 1, 2, 1, 2에서 띵, 띵, 띵 이렇게 있어. 이해하죠? 이제 따라갑니다. 첫 번째, 원점 대칭. 이 점의 원점은 여기 있지 않겠냐? 이 점의 원점은 여기 있겠지. 이 점의 원점은 여기 있겠지. 이해하십니까? 이게 또 안 되는 분을 위해서, 그럼 아싸리 봐봐. 얘 점이 1, 1 있고 2, 1 있고 2 있잖아. 점 3개. 그러면 이놈에 대한 원점 대칭하면 마일 마일 마이 마일 마이 마이지. 찍어. 정말 안 보이면, 헷갈리면. 그럼 이렇게 나왔지. 되십니까? 그 다음에 1만큼 밀라면서 띵띵띵띵띵띵 이렇게 나오겠지. 되십니까? 끝났습니다. 이게 우리의 정답이지, 그치? 자, 다시 이제 문제가 뭐냐 했더니 요 그래프 위에 한 점이 있을 때 이 값의 최소? 즉, 이 점과 이 점의 거리가 제일 짧은 거.
이걸 추리해 내셔야 돼. 일방이가 여기지, 일방이가. 얘와 이 파란 거 위에 제일 거리가 짧은 거리. 그러니까 여기쯤에 P가 있으면 이게 거리일 거 아니야. 그럼 당연히 이게 제일 짧지, 이게 제일 짧지 않아? 딱 봐도? 딱 봐도 1대1대 루트 2. 답 루트 2. 되십니까? 이해하죠? 혹여나, 야, 만일 말이야. 점이 여기 있어. 그러면 이 중에 제일 가까운 점은 이 수직거리라는 거 이해되냐? 그지? 아니, 못 해놓을 줄 모르니까 시험에.